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어, 나를 기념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호주에는요, 파크 레인저라는 직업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자면 공원 관리인쯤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공원을 순찰하고 관리하는 게 그들의, 그들의 주된 임무입니다. 그들은 어, 바닷물 온도를 점검하거나 해변을 거닐며 순찰하기 같은 것들을 주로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파크 레인저들에게는요, 한 가지 특이한 임무가 있습니다. 뭐냐면 국립공원에 발자국을 남기며 걷기입니다. 공원에 발자국을 남기며 걷는 것, 우리로서는 그게 무슨 일인지 의아하기도 하고, 아, 그게 노는 거지 일하는 거냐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여러 가지 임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임무 중 하나가 바로 공원에 발자국을 남기면서 걷는 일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와 달리 호주와 같은 나라의 국립공원은요, 광활한 대자연이라서 이 파크 레인저들이 발자국을 남기며 걸어주어야만 방문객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길이 만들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발자국을 남기며 걷는 것, 의미를 알기 전에는 과연 그것이 필요한 일인지 싶지만 그 의미를 알고 나면 내가 밟는 발자국을 통해서 다른 이들을 안전하게 인도하는 참으로 멋진 일이 아닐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이처럼 같은 일이지만 우리가 의미를 알 때와 또 의미를 모를 때 그 인식은 상당히 달라집니다. 사실 우리가 하는 많은 일들이 그러하죠. 때로는 우리가 의미를 알지 못해서 나에게 있어서 상당히 귀찮고 번거로운 일이라 생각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다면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되는지, 이 일이 왜 꼭 필요한지, 그 일이 상당히 의미 있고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 저에게 의미를 깨닫기 전에 귀찮은 일이 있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성찬식이 좀 그러했던 것 같아요. 물론 성찬식에 참여할 수 없었던 어린 나이에는요, 이 성찬 때 먹는 어른들이 먹는 이 카스테라와 이 포도주가 너무 궁금했어요. 이 맛이 너무 궁금해서 아, 나도 빨리 성찬에 참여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제 성찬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되고 성찬을 한 번, 두 번 하면서 이제 그게 무슨 맛인지 다 알게 되니까 더 이상 성찬은요, 기다리는, 기다려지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성찬을 하면요, 일어서야 됐고 예배가 길어지고 예배가 늦게 끝났기 때문에 성찬하는 날은 아, 예배 늦게 끝나는 날, 성찬하는 날은 어, 귀찮게 일어서야 되는 날, 그런 날로 제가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성찬이 저에게는 굉장히 귀찮은 일이었고 별로 반갑지 않은 이벤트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 참여했던 많은 성찬들을 정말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주어지는 카스테라 먹고 그냥 포도주를 마시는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찬의 의미를 깨닫고 난 이후에는요, 성찬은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하고 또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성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예배가 마치고 오늘 이제 설교가 마치고 이제 성찬식이 행해질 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행하는 이 성찬의 의미를 깨닫고 여러분들도 성찬에 정말 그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바울 서신에 나타난 유일한 성찬에 대한 말씀입니다. 당시에 초대교회에서는요, 성찬식이 많이 행해졌어요. 모든 교회에서 성찬식을 행했고 매주 성찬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주 성찬식이 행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이 고린도 전서에만 성찬에 대한 말씀이 등장하는 이유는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성찬의 의미를 상실한 채 성찬을 잘못되게 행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일 절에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성만찬에 대한 잘못된 모습을 지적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야 우리가 성찬식이 예배 중에 행하는 하나의 예식이지만 이 당시의 성찬식은요, 이 성찬식의 떡과 포도주는 식사였습니다. 식사. 그래서 그때는 성찬식이라 하지 아니하고 성만찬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이 성만찬을 예식이 아니라 정말로 그 식사 자체로 여겼던 것 같아요. 이 당시 풍습에 따르면 성만찬의 음식은 지금처럼 교회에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형편대로 가지고 와서 그것을 나누어 먹는 게 성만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음식의 분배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게 된 것이죠. 당시에 예배에 일찍 참석할 수 있던 사람들, 성만찬에 일찍 올 수 있었던 사람들은요, 대부분 생업의 구애를 받지 않는 부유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많은 음식을 가지고 일찍 모였습니다. 그런데 일찍 와서 기다리다 보니까 이제 식사 때가 되니까 배가 고픈 거예요. 아직 사람들이 오지 않았는데 배가 고프니까 먼저 온 사람들끼리 싸온 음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부자들이 많은 음식을 싸왔으니까 그들이 당연히 많이 먹었겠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음식을 다 먹고 난 이후에야 정말 가난한 사람들, 그러니까 일을 마치고 생업을 마치고 늦게서 예배에 참석하는 그런 사람들이 왔을 때 더 이상 먹을 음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너무 배부르고 포도주를 너무 많아, 많이 먹어서 취하는 일이 발생했지만 또 이후에 온 사람들은요, 오히려 먹을 것이 없어서 배가 고픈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물론 고린도 교회의 성만찬이 처음부터 이렇지는 않았을 거예요. 단지 시간이 지나서 점차 습관적으로 이 성만찬에 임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성만찬의 의미가 퇴색되어져 갔던 것이죠. 하지만 성만찬은 분명 귀한 예식이지만 그 의미가 잊혀지게 되니까 단순히 먹고 마시는 행위만 남게 되었습니다. 알맹이가 없이 껍데기만 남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알맹이 없이 껍데기가 남은 신앙은요, 결국 변질되게 되어 있습니다. 변질된 신앙은요, 교회의 분열과 분란을 초래하게 돼 있어요. 결국 이들의 성만찬은 부자와 가난한 자들의 갈등을 초래하게 되었고 교회 안에 분란의 요소가 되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예식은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기념하는 일이건만 이 예수님을 기억하자는 이 예식 때문에 교회가 분열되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렇게 바울은요, 성찬의 의미를 상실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강하게 지탄합니다. 바울은 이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라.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바울은요, 성찬의 의미를 상실한 채 잘못된 성찬을 행하는 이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교회를 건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지만 사실 교회는요, 신자들의 공동체를 교회라고 부릅니다. 그러니 오늘 바울이 성찬을 올바로 행하지 않는 것이 교회를 업신여기는 일이라 말한 것은 우리가 성찬을 제대로 하지 않는 일은 단순히 개인의 신앙의 문제를 넘어서 신앙 공동체를 업신여기는 일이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잘못된 성찬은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바로 교회 공동체의 문제가 된다는 것을 오늘 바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성찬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서 우리가 설령 잘못 성찬을 행한다면 그것은 여러분들 개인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교회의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오늘 바울은 우리가 함께 읽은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성찬에 대한 의미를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먼저 바울은 이십삼 절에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 성찬의 시작이 어떤 인간적인 목적과 의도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명확히 합니다.
여러분, 성찬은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행해야 하는 것이죠. 성만찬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 제자들과 떡과 잔을 나눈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삼 년 동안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실 때까지 또 제자들과 함께 계셨죠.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많은 날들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도 아니고 부활하실 때도 아니고 바로 잡히시던 날, 그 잡히시던 날 제자들과 떡과 잔을 나누었다는 것은요, 분명히 이 성찬은 예수님의 수난과 예수님의 십자가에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떡을 떼시면서 이것은 자신의 몸이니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잔을 나누시면서 이것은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성찬식 때 개별로 나눠져 있는 카스테라와 잔을 먹지만 그 당시에 성찬을 할 때는요, 큰 빵을 찢어서 먹었습니다. 그러니 떡을 뗀다, 떡을 찢는다라는 의미는 바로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서 육신이 상하게 될 것임을 상징하고 의미하는 일이었어요. 여러분, 포도주는 어떻습니까? 포도주의 색이 곧 피의 색과 비슷하죠. 그러니 이 포도주는 곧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성만찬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수난과 십자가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그 당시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장면을 눈으로 목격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시간이 흘러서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 이후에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은요, 더 이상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을 목격하지 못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이 예수를 영접하고 신앙 고백하는 자들에게 십자가를 체험케 하는 너무나도 귀한 예식을 주셨는데 그게 바로 성찬이었습니다. 그러니 성찬은 단순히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 음식을 먹고 마시는 행사가 아니라 떡을 떼는 모습, 그리고 포도주의 붉은 색을 보면서 나를 위해 찢겨지신 예수님의 몸을 기억하고 나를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생각하고 기념하는 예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성찬을 통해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념하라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성찬에 임해야 합니까? 바울은 이십칠 절 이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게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마시는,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바울은 성찬에 임할 때 자신을 살피라고 말합니다. 자신을 살피라는 말은 주의 몸과 피를 대할 때 스스로 거리낌이나 부끄러움이 없도록 자신을 돌아보라는 의미이죠. 그래서 성찬을 할 때 목사님께서 말씀, 뭐라고 말씀하시죠? 혹시나 세례를 받았을지라도 마음에 거리낌이 있는 분은 성찬을 받지 말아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듣고 실제로 성찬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고 때로는 이 말이 마음에 걸려서 상처를 입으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말은요, 죄인은 성찬을 하지 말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에서 한번 솔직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스스로 한번 물어봅시다. 지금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몸과 피를 대할 때 스스로 거리낌이 없는 자가 있습니까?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주님 앞에 설 때요, 우리는 늘 부끄럽고 늘 부족함을 느끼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성찬에 임할 수 있습니까? 마음에 거리낌이 있는데. 바로 성찬에 임하기 전에 회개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죄를 입술로 고함으로써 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 바로 십자가 때문이죠. 십자가 때문입니다. 십자가 이전에 어땠습니까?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매번 제사를 드려야 했어요. 매번 제물을 가져와야 됐고 매번 그 제물을 통해서 제사를 통해 죄사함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써 세우신 새로운 언약, 즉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구주로 영접한 자는 죄사함을 받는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사해 주셨다. 해결해 주셨다. 그 새로운 언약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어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 그게 바로 우리의 회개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는, 아, 성찬은요, 그 십자가를 기념하는 예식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성찬에 임하기 전에 우리의 죄를 돌아보고 회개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고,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더 큰 감사와 기쁨으로 성찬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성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성찬은 개인의 신앙의 유익을 줄 뿐 아니라 우리가 바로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중요한 예식입니다. 성찬을 먹고 마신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은 신자라는 것을 뜻하죠. 그러니 우리가 모두 다 같이 모두 함께 성찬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함께 성찬하는 이들이 나와 같은 신앙을 가진 신앙 공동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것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다른 공동체가 도착하기도 전에 자기들끼리 음식을 먹고 마셨습니다. 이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성만찬을 할 때 서로 기다리라고 말하면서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을 강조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성찬을 나눌 때 이 성찬이 단순히 나의 신앙 고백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신앙 고백이 되는 한편 함께 성찬을 하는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이고 하나의 지체라는 사실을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성찬할 때 앞뒤 좌우로 함께 서서 성찬하는 저 지체들을 바라보면서 저들이 나의 공동체이다. 저들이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나의 지체들이다. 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찬은 우리에게 허락된 너무나도 귀한 예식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찬을 너무나도 소중히 여겼고 성찬을 통해 하나됨을 깨달았기 때문에 교회 안에 분쟁을 일으키거나 교회 안에 문제를 일으킨 자들에게는 성찬을 금지하는 것으로 징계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성찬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성찬은 예수님의 명령이자 예수님의 십자가를 눈과 몸으로 체험하는 귀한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성찬을 거룩하게 임해야 되며 또 한편으로는 십자가의 은혜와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성찬을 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여서 이제 성찬 예식을 행할 때 나를 기념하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나를 향한 예수님의 큰 사랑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